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우리 김문수 전 후보, 우리 김문수 대권 후보 현충원 참배를 하고 계속해서 3일 내내 공개 행보를 하고 있는데요. 김문수 후보가 어떤 결심을 한 것이냐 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방송을 통해서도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는 당권 같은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별로 관심이 없다. 그것이 맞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지금 나라를 갖다가 어떻게 하면 구할까? 그리고 저 이재명, 저 위험한 사람. 김문수는 그걸 알고 있거든요. 저 이재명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됐는데 큰일 났구나 이거. 이 나라 정말 잘못하다가는 사달 나겠구나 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각오를 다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실은 국힘과도 상관없이 개인 자격으로 원래 그 현충원을 참배한 거거든요. 다만 이제 김문수 후보가 현충원에 오신다는 것을 알고서 김용태라든가 그런 당직자들이 같이 가서 또 지금 김문수 후보를 갖다가 수행했지만 어쨌든 김문수 후보는 개인 자격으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뭐냐? 지금 국힘당과 상관없이 지금 혼자라도, 나 혼자라도 저 이재명 독재, 저 위험한 이재명을 막아 세워야 되겠다는 그런 어떤 자세를 갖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김문수 후보는 어떤 당직을 갖고 어떤 그 벼슬을 하고 그런 것은 정말로 전혀 관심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우리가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관직을 가진 장군들만 나와서 싸웠습니까? 아닙니다. 아무런 벼슬도 없는, 아무런 그런 어떤 의무도 없는 사람들이, 그러나 국민이기 때문에, 백성이기 때문에 나라가 위태로울 때 나라를 지켜야 된다. 그래서 들고 일어선 것이고 그게 바로 의병입니다. 그것이 바로 승병입니다. 나라가 그럼 먹히는데 이 어려운 때에 그럼 나 몰라라 하고 있습니까? 그게 바로 애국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김문수 후보는 지금 어떤 생각을 하느냐? 이재명에 의해서, 이재명 일당에 의해서 지금 먹힌 이 나라 정말로 임진왜란 때처럼 위험하구나. 그렇다면 나는 이 나라를 갖다가 구해야 되겠다. 이 나라의 자유시장 경제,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이 모든 거, 그 다음에 한미동맹, 그 다음에 이 미래 세대에 대한 어떤 그런 미래 세대에게 우리가 이 나라를 갖다가 정말 잘 갖고 와서 넘겨줘야 될 그런 의무, 이런 것들을 다 하기 위해서는 내가 뭔가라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김문수는 뭔가 자기의 영달이라 그러죠. 어떤 그런 것을 위해서 어떤 벼슬을 하려고 한다든지 어떤 직책을 가지려고 한다든지 그런 것은 전혀 없다. 그래서 백의종군을 택한 것이다. 그래서 백의종군을 택한 것이다 라고 제가 분석을 해서 우리 TV에서도 말씀을 드렸더니 그것을 더 퍼블릭에서 제 얘기를 그대로 기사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김문수가 현충원을 참배했는데 당권 아닌 백의종군으로 이재명 독주를 저지한 하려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김문수 현충원 참배 당권 아닌 백의 종군으로 이재명 독주 저지하나, 이렇게 해서 강신업 TV를 보니까 강신업 TV에서 우리 김문수 후보가 백의 종군으로 지금 현충원을 참배하고 하는 이유를 보면 마치 이순신 장군이 백의 종군길을 걸어갔듯이 우리 김문수도 백의 종군을 택했다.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한 기사를 내놓고 있습니다. 강신업 TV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현충원 참배는 비공식 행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언론 보도가 될 수밖에 없는 공개적인 성격을 띠었다. 그렇죠. 대권 후보가 지금 갔는데 아무리 비공식 행보를 하더라도 그것이 언론에 보도가 안 되겠습니까? 이는 김 전 지사가 어떤 결심을 하고 무언가를 시도하려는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풀이된다. 강신업 TV는 이를 백의종군의 의미로 해석하며 김 전 지사가 어떤 직책에도 얽매이지 않고 이재명에 맞서 싸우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이라고 분석했다. 강신업 TV는 당 대표직을 맡을 경우 공식 의전이나 당무에 묶여 이재명 대표와 직접적으로 대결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오히려 백의 종군이 이재명의 독재에 맞서는 더 효과적인 방법일 수 있다고 내다봤다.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와 민주당 내부의 분열 가능성 등을 고려할 때 김문수 전 지사가 구심점 역할을 하며 보수 세력을 결집시키고 이재명 정권의 조기 몰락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희망적인 전망도 내놓았다. 강신업 TV는 김문수 전 지사가 당대표 출마를 원치 않을 경우 당대표 경선이라는 소모적인 과정을 거치기보다는 범보수 자유연합회와 같은 연합체를 결성하고 김 전 지사를 그 의장으로 추대하는 방안을 제안했다. 이를 통해 김 전 지사가 공식 직책에 얽매이지 않고 이재명의 독재에 맞서는 자유로운 활동을 펼칠 수 있을 것이라는 구상이다. 이는 흙을 뭉칠 때 구심점이 필요하듯이 김문수 전 지사를 중심으로 보수 우파 세력이 똘똘 뭉쳐 이재명 독재에 맞서 싸워야 한다는 강신업 TV의 강력한 의지를 담고 있다. 강신업 TV는 이재명의 국회 복귀 이후 민주당 내부의 분열 가능성과 현재 진행 중인 사법 리스크, 특히 외환죄 고발건을 언급하며 이재명 정권의 기반이 매우 취약하다고 주장한다. 이재명이 외환죄로 고발당한 것은 과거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북한에 100억 원을 보낸 혐의로 징역 7년 8개월을 선고받은 사례를 들며 북한이라는 적국을 이롭게 한 행위가 외환죄에 해당한다는 것이다. 강신업 TV는 이러한 상황들이 이재명의 지지율 급락과 정권의 조기 붕괴로 이어질 수 있다고 예측하며 김문수 전 지사를 중심으로 보수 세력의 결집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김문수 전 지사의 이번 현충원 참배가 과연 그의 백의 종군 선언이자 이재명 독재에 맞서는 강력한 의지의 표명일지, 그리고 그가 향후 보수 우파의 새로운 구심점이 되어 이재명 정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집중된다. 그러면서 바로 이렇게 제 얼굴을 지금 넣어가지고서 강신업 TV를 캐리커처 이렇게 해가지고 캡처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크게 보도를 했습니다. 더 퍼블릭이 보도한 겁니다. 더 퍼블릭이 현충원을 우리 김문수 지사가 이렇게 참배를 했는데 그것도 이제 개인 자격으로 참배를 했단 말이야. 그것이 무슨 의미를 갖느냐라고 하는 것을 제가 분석한 거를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그 우리 방송을 통해서 또 들으신 분도 계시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우리 방송에서 얘기를 하면 그것이 또 언론에 보도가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지금 김문수 후보가 백의종군을 하고 있다. 그리고 그 백의종군의 의미가 무엇인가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김문수 후보가 어떤 역할을 앞으로 하게 될 것이고 해야 하는가. 그리고 또 우리는 김문수 후보를 어떤 직책을 들여서 어떻게 모셔야 되는가. 근데 직책이라는 것이 김문수 후보가 예를 들어서 또 다른 사람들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당대표에 나간다면 당대표를 만들어 드려야 되는 거고, 김문수 후보가 끝까지 난 당대표 같은 거 하지 않겠다 그러면 오히려 범보수 연합회를 만들어서 그 연합회 의장직을 드리고 자유롭게 그야말로 저 이재명 독재와 맞서 싸우는 그런 어떤 하나의 그 구심점이 되도록, 그러면 김문수 선생님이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옛날에 김구 선생 이렇게 부르듯이 결국 김문수를 이제 김문수 선생이라고 부르면 됩니다. 뭐 전 도지사니 무슨 뭐 전 뭐 후보니 전 후보니 전 도지사니 이런 말을 할 필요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김문수 선생님을 그야말로 우리 대한민국의 구국의 어떤 그 중심에 세우는, 그래서 우리 정신적 지도자인 동시에 우리 정치 지도자로 김문수 선생님을 세우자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 퍼블릭에서도 이 보도를 또 보고 있을 텐데요. 저 강신업 TV를 봤다면 이제 김문수 전 후보, 김문수 전 지사 다 필요 없습니다. 이제 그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살릴 김문수 선생님, 김문수 선생님. 그러니까 이 선생님이라는 것은 우리 그 국민의 선생이고 우리 지금 민족의 선생으로 이제 올라가시는 거죠. 이 선생님이라고 하는 것은 뭐 강사 무슨 무슨 쌤 그거하고는 근본적으로 다른 거예요. 그게 다른 거고, 쉽게 말하면 우리 백성을 살릴 정신적 지도자이면서 구국의 지도자이면서 정치 지도자인 김문수 선생님을 우리가 모시고, 그리고 이재명 독재를 몰아내고, 그리고 대한민국을 살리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더 퍼블릭에서 강신업 TV에서 한 이 지금 백의종군 이거를 보도를 했는데요. 그 보도를 아주 잘해줬습니다. 정말 이 기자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을 한 거를 그거 말하는 것도 물론 뭐 쉽진 않지만 그걸 잘 정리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우리 근데 정진철 기자가 또 퍼블릭에 우리 정진철 기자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정진철 기자입니다. 정진철 기자가 아주 그 제 말을 갖다가 요약해가지고 잘 보도를 했는데요. 그런데 바로 김문수 후보가 왜 백의종군길을 가는지, 왜 가야 하는지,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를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우리가 김문수 이번에 다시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 김문수 후보를 이제 김문수 선생님으로 모시고 그리고 나라를 살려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강신업 TV, 강신업의 말에 동의하신다면 박수를 많이 쳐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 TV입니다.